안녕하세요. 노랑노랑입니다. 오늘 저랑 같이 궁금증 한번 풀어보고자 시간 준비했어요. 모다는 예전에 한번 소개드렸죠. 모다의 플라워 프렌즈입니다. 모다사에서 나온 요거는 요렇게 판매를 하는 제품을 제가 우연히 구해서 제 궁금증을 해소를 한 게 있어서 여러분하고 같이 보려고. 모다를 처음에 저 한 두 컷 정도 구했을 땐 너무 궁금했어요. 전체 컷이 디자인이 몇 개일까? 한 마에 몇 컷이 들어갈까? 그리고 색상이 조금씩 다른 것 같은데 어떤 색상이 나오나, 베이지하고 흰색? 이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원단 수집하게 되면서 알게 된 것들은 디자인은 21개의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고 한 마에는 88개의 컷이 있다, 이렇게 알게 되었었는데, 그리고도 최근까지 몰랐던 건 색상은 화이트하고 이게 이제 빈티지 탄이죠. 베이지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되어 있을까? 너무 궁금했는데 지금 제가 이걸 구해가지고 여러분하고 공유해 보겠습니다. 색상은 모델 넘버 4320에 요거는 13이라고 되어 있는, 이걸 tan 컬러라 그러죠. 빈티지 tan 컬러이고요. 11 컬러. 근데 여기는 여기에 이제 빈티지더라고요. 여기에 이제 베이지 되어 있고요. 화이트. 저 이게 궁금했어요. 저는 사실은 이거 조금 조각 컷이 있고 요게 있는데 이게 실제 잘못 인쇄된 건가 아니면 생산하면서 잘못된 건가 그랬는데, 환한 정말 딱 흰색의 화이트가 있고 그 다음에 베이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그 아이보리라고 할까요? 아니, 아이보리가 있고 이런 tan 컬러의 베이지가 있는 거였어요. 이렇게 모다의 플라워 프렌즈는 세 가지 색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궁금하셨던 분들 계시죠? 너무 예쁜 아이들. 21개의 컷인데 꽃말로 되어 있는 건 아시죠? 플라워 프렌즈가 꽃말로 되어 있는 아이들 컷인데, 저희가 아는 꽃들도 있고 바이올렛이라든가 여러 가지 클로버라든가 장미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모르는 꽃도 있고, 근데 그 꽃과 함께 노는 아이들 그림이 있어요. 이렇게 있는 건데 색상이 어떤 거 제일 좋으세요? 저는 사실은 이 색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색도 좋고, 근데 이 화이트 컬러는 홍차 염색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하시는 분 계시잖아요. 블로그 네이버 뒤져보면 홍차 염색 예쁘게 하신 분도 있는데 이거 좀 염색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요걸로 만들었었는데 파우치 sewing case 할 때 이거 썼던 것 같은데, 사실은 이 컬러는 빈티지 좋아하시는 분, 저 같은 경우는 앤틱 좋아해서 앤틱이랑 정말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 컷이 조금 더, 그리고 사실 얘가 더 구하기 힘든 것 같아요. 이 tan 컬러, 예, 더 구하기 힘든 것 같아요. 물론 인기는 이 아이보리가 더 인기가 있는데 하시면 대부분 요거 더 좋아하시는데, 저는 사실은 이 탄 칼라도 너무 좋아해서 요게 더 앤틱하고도 어울리고 제가 작업할 때는 구하기도 힘들고 해서 애정을 갖는 원단 중에 하나예요. 자, <laughs> 이렇게 한번 아이들 너무 예쁜데 구경 조금 해볼까요? 어떤 컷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이렇게 소년하고 소녀 이렇게 좀 칼라가 확실하게 이렇게 여자애들은 좀 드레스, 핑크색 드레스 입고 있는 애들도 좀 예쁘게 눈이 가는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른 것 같더라고요. 다 뭐 다르시지만 취향이 어떤 분들은 이제 은은한 이렇게 아이하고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이런 데이지도 인기 많죠? 이건 조금 어두워요. 지금 밤에 찍고 있어서 예쁘고, 요것도 참 예쁜 것 같아요. 뭔가 대화를 나누고 있는 아이들. 여기 요거는 개죠? 강아지 개 같아요. 여기 머리 <laughs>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 머리 자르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아빠로 추정되나? 아빠인가? 그런 컷도 있어요. 어디 있지? 이렇게 어른들하고 있는 아빠인가? 선생님인가? 전 이것도 참 좋더라고요. 와일드 인디고. 애기가 입는 드레스가 인디고 색깔 같죠? 이것도 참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요거는 참 작품에서 많이 보는, 다른 선생님들 작품에서 요것도 이렇게 있고, 요것도 너무 예쁘죠. 이게 색상마다 탄 칼라에선 또 이런 스트라이프 줄무늬 아이들이 더 예뻐요. 이게 이런 게 여기에서 참 잘 드러내, 색깔을 잘 뽑은 것 같아요. 모다는 뿌띠오들도 그렇고 다 색깔 예쁘잖아요. 근데 플라워 프렌즈가 특히 컷 하나하나가 너무 예쁜. 사실 작가는 수잔 헨키나 캐슬러가 유명한데 저는 이 모다 이 작가도 너무 궁금하기는 해요. 어디 볼까요? 갑자기 생각난 건데. 여기 플라워 프렌즈 by 미스 페니 더존? <laughs> 아시는 분들 이 작가 이름 맞나요? 인디고 정션. 예, 너무 잘하셨어. 너무 예뻐요. 디자인 진짜. 플라워 프렌즈 이건 사실 정말 이런 건요. 소장할 때 느끼는 건 다다익선? 진짜 많이 갖고 싶다. <laughs> 더 갖고 싶은. 이걸 정말 다 각각 한두 마씩 소장했으면 좋겠어요. 아직 그 정도는 아니어서 얘네들은 너무 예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칼라 한번 봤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다는 21가지 디자인에 한 마에는 88개의 컷이 있고 색상은 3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궁금증 해소하셨나요? 오늘은 모다의 플라워 프렌즈 궁금증 해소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